오늘은 한낮 30도 한여름인데 한낮에 점심 카페바리 나왔습니다. 아는 동생하고 제 영상에도 한 번씩 나왔던 동생인데 또 한번 점심 먹고 카페 가려고 나왔는데 어우 30, 이 지하 주차장이라서 25도인데 라이더 분들이 많이 느끼시는 공감하는 주제에 관해서 오늘 얘기 한번 해보려고 합니다. 어우, 도저히 깝깝해서 주차할 때 잘 많이 헤매죠. 보통 이런데 구석진데 여기도 바이크도 정식으로 이렇게 세금도 내고 다 하지만 그래도 요즘 워낙 또 특히 옛날 아파트 주차 공간이 요즘 많이 부족하기 때문에 좀 눈치가 많이 보이는 것 같습니다. 이런 경사로 공간, 경사로 있을 때 보통 이렇게 주차를 하게 되면은 중립을 놓고 하면 제공을 할 수도 있습니다. 보통 경사로에는 주차를 잘 안 하죠. 주차를 하더라도 이렇게 밀립니다. 이렇게 경사로 주차는 피해 주시고 굳이 하더라도 1단을 넣어주고 시동을 끈 다음에 1단이 들어갔죠. 그 다음에 이렇게 세워주면 그래도 좀 밀리는 걸 방지할 수가 있습니다. 그래도 좀 불안하죠. 일단은 이렇게 가지는 않는데 이런 경사로 주차 조심해야 됩니다. 빨리 타야 돼. 넘어질 수도 있어가지고. 고양이 그리고 이렇게.
또 우리 폰을 보통 이렇게 두 개, 세 개 정도 가지고 다닙니다. 일반 우리 자동차를 운전할 때는 모르는데 지금 이게 또 제 폰도 지금 갤럭시인데 카메라가 지금 초점이 잘 안 잡히더라고요. 이게 이 떨림이 심하고 바이크는 떨림이 심하기 때문에 이 원래 자기가 쓰는 핸드폰은 이게 옷에 가지고 있고, 이런 카메라, 저 같은 경우는 하나 더 있는 이유가 이 카메라 렌즈가 망가지죠. 내비게이션용으로 하나, 저 같은 경우는 유튜브 영상용 카메라용 미리 보기용으로 하나 그렇게 가지고 있습니다. 보통 그러니까 한 두 개 정도 일반적으로 바이크 라이더 분들은 좀 가지고 타시는 분들이 많습니다. 이런 그 칼국수 도로라고 하죠. 노면이 이런 도로는 또 바이크 분들에게 조금 불안하죠. 잘 타시는 분들도 크게 상관이 없는 것 같습니다. 특히 이런 직선은 괜찮은데 코너, 오늘은 그래도 습도는 좀 있지만 구름이 껴서 좀 덜 더운 것 같습니다. 온도도 26도라서 뭐 이 정도면 좀 괜찮죠. 칼국수 도로 이제 잘 보이네요. 이런 칼국수 도로 코너에서는 또 바이크는 조금 겁나죠. 흔들흔들 하니까 작은 바퀴, 이런 저처럼 약간 큰 바이크 광폭은 조금 그나마 안정적입니다. 근데 조금 작은 배기량의 바퀴는 폭도 작기 때문에 조금 불안할 수 있습니다. 코너 돌 때. 그리고 이런 때에서 또 이렇게 스트레칭, 바이크는 스트레칭 한번 해주셔야 되죠. 찾아가는 음악회. 특히 좀 이렇게 네이키드나 이렇게 자세가 바른 자세가 아닌 좀 숙인 전향 자세 바이크들, 알차나 그런 타시는 분들은 더 이렇게 좀 해주셔야 됩니다. 조금 이따가 보고 출발. 신호위반 우리나라 워낙 많기 때문에 공감하시죠, 이런 거. 신호 밖에 또 팍 튀어나가면 대형사고 날 수가 있습니다. 이런 것들. 아직 인식이 바이크가 차보다 좀 더 난폭하고 신호위반도 많이 한다는데 저 <laughs> 보세요, 빠르죠. 제가 지금 조금 천천히 가는 것도 있지만 차들도 뭐 만만치 않습니다. 저도 차도 같이 몰고 있기 때문에 훨씬 더 빨리 바이크보다 빨리 다니시는 분들도 많고 위반하시는 분들도 많고, 바이크 타시는 분들이 신호 위반을 하거나 난폭 운전을 많이 한다 이렇게 생각하기 되기보다는 그냥 사람의 문제인 것 같습니다. 사람이 누구냐에 따라서 어떠냐에 따라서 지키기도 하고 뭐 사람 문제인 것 같습니다. 한마디로 좋게 발명된 것도 좀 안 좋게 쓰일 수도 있고, 뭐 전쟁 무기 같은 것도 그렇죠. 좀 너무 오버해서 나갔나요? 와, 아직은 탈만한 28도 조금씩 올라갑니다. 이게 시내로 갈수록 <laughs> 올라갑니다. 이게 저는 더위를 또 좀 많이 타는 편이라서 이 아이스팩을 이렇게 두 개 넣어왔는데 이게 크게 막 시원하지는 않네요. 또 금방 녹아버리고 몸에 딱 밀착이 되는 게 아니기 때문에, 아, 여름에 정말 뭐죠, 우리 에어컨처럼, 아, 이것도 공감사항인가? 우리 자동차 에어컨처럼 뭐 그런 게 나오는 게 있으면 좋겠습니다. 그거 개발하면 저는 무조건 <laughs> 100만원 돈이 얼마든 간에 살 것 같은데, 아, 뭐 그런 좀 에어컨 골둥이나 그런 건 있나? 히터는 있는 걸로 아는데 에어컨 있나요? 어쨌든 그런 게 한번 발명되기를 기대해 봅니다. 그리고 참 제가 신호 다 걸리네. 애정의 전용도로, 자동차 전용도로. 아, 이거 아니면 저 같은 경우는 창원 방향은 요쪽, 하동 순천 방향은 요쪽인데, 이 자동차 전용 도로를 타면 빠르거든요. 시내를 특히 통과 안 하기 때문에 뭐 30분 40분 차이가 나는데, 라이더님들 공감하시죠? 이거 금방 갈 수 있는데 우리 차로는 다니다가 바이크로는 못 가면, 아, 정말 속상합니다. 고속도로까지는 안 되더라도 전용도로는 운행할 수 있었으면 좋겠습니다. 이게 아주 오래된 법이라고 그러죠. 옛날에 성능이 안 좋거나 좀 그럴 때, 아니면 부분적으로 좀 도입을 한다든지 배기량별이라든지 뭐 그렇게. 여름철 되니까 뭐 엔진열도 그나마 제 바이크는 엔진열이 많이 안 올라오는 편이거든요. 이게 좀 뭐라더라, 에어 벤트, 에어 이렇게 흐름을 좋게 해가지고 또 많이 이렇게 옆으로 분산시킨다고 하더라고요. 제가 듣기로 스철안이나 뭐 그런 거에 비해서, 아차에 비해서는 훨씬 두카티 그런 거에 비해서 작은 걸로 알고 있습니다. 헬멧 안에서 저도 바이크를 타기 전에는 몰랐는데 요즘에 이렇게 블루투스 무전기가 있습니다. 대표적으로 쓰는 게 세나인데, 헬멧 안에서 또 폰은 이렇게 블루투스로 연결이 돼서 음악도 듣고 전화도 할 수 있고, 우리 블루투스 연결하는 모두 다 이용할 수 있습니다. 이렇게 제 말하는 거 녹음도 할 수 있고 음악도 듣고, 또 다른 분들하고 또 같은 이렇게 블루투스 기계가 있으면 연결해 가지고 라이딩 하면서 같이 대화도 할 수 있습니다. 그래서 좀 이렇게 더 재밌더라고요. 그 같이 얘기도 하고 차도 아닌데 뭐 떨어져 따로 가는데 대화가 되니까 그런 것도 좀 신기하고 재밌었습니다. 후덥지근하네.